자, 언니한테 이렇게 생명력을 이십칠까지 키워주고 삼십까지 키우면은 다음부터 스태미너를 대충 이십까지 찍어줄 겁니다. 산재물의 길로 가서 데몬을 잡아주도록 합시다. 녹화의 반지 없으면은 이게 사람이 힘들어요. 네, 힘들어. 녹화의 반지가 있어야 되더라고. 미라템 같은 거 다 필요 없는데, 아니 얘부터 한번 잡아볼까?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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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확실히 화염 속성이라서 얘한테 데미지가 잘 들어간다. 그러면 이로실을, 이로실, 아, 에, 이로실의 직검을 줍니다. 좋아요. 정말 쓸데가 없는 무기죠. 네, 정말 쓸데없는 무기죠. 별로인 무기입니다, 개인적으로. 얘 왜 이렇게 못생겼냐? 분명 코디할 땐 이뻤는데. 참고로 이쪽을 바라보고 타야지 바로 뛰어내릴 수가 있어요. 지크벨트 아저씨 보려면. 근데 전 거인장을 보러 갈 거죠? 흠...
Hmm.
하는 우리 지크벨트 아저씨 너무 귀여워. 진 히로인이죠, 이 게임에. 이름 없는 병사의 숲. 좋아요.
Who I
우정을 보인다. 언제든 준비 오케이. 자, 이쪽을 보시고 타시면은 바로 내려갈 때 이렇게 길이 있습니다.
Hmm.
음,
Don't disappear like that. You had me downright offended.
네, 신의 계시가, 저 신은 안 믿는데요. 그 죄송한데 저 신은 안 믿어요. 사이비인가요? 아니야, 지크베트 아저씨가 사이비일 리가 없어. 일단 여기 귀환의 뼈조각을 먼저 하나 먹고. 어? 이렇게 빨리? 점프! 아! 하지만 저의 피가 많은 저에게는 무시해도 될 정도의 데미지죠.
얘는 되게 데몬이 편해, 잡기가 편해서 좋더라고. 지크벨트 아저씨가 있어서 그런지. 아, 네, 잡았습니다. 지크벨트 아저씨, 술 내놔. 술 내놓으라고. 닥치고 술이나 내놔. 감사합니다. 건배. 잠에 든다. 이게 바로 아무것도 없는 자의 프라이입니다. 가지지 못한 자. 라지 클럽 받고 여기에 파랗게 질린 혀를 먹고 북조템을 얻어주고 이쪽 집으로 들어가면은 왼쪽에 템 있는데 그냥 환약이에요. 필요 없고요. 자, 이쪽으로 가면은 템이 하나 있을 거예요. 이게 나중에 주교 때 필요하기 때문에 먹어주고 멍멍이 두 마리가 나옵니다. 불속성으로 찔러주면 좋아하는 녀석들인데 왜 이렇게 안 맞냐? 네, 불속성으로 지져주면 좋아합니다. 정말 좋아하죠? 인간 성준 먹고 얘네들은 무시하고 얘네들도 무시하고요. 여기 가면은 프린의 반지라는 걸 받을 수 있습니다. 프린의 반지를 얻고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녹화의 반지를 드디어 얻을 수 있어요. 프린? 어허! 타스 그분? 그분 언급 금, 아, 아, 프린, 그 프린. 나만 그 프린님 생각하신 거야? 아, 내가, 나만 그 프린 생, 나만 프린님 생각한 거야? 음, 프린의 반지. 암튼, 아, 트위치에 찌들었다고? 나만 그분을 생각한 거였구나. 어허, 나만 그분 생각한 거구나.
What's
언니 레벨업 시켜줘. 하나 둘, 아, 조금 부족하네.
farewell, I made a
자, 쟤를 건네주고요. 매물단자 이제 아이템 매각 얻었던 이것들을 팔아줍시다.
What's very well the
그리고 언니한테서 생명력을 키워주고
farewell, Ashen One.
딱 삼천이 남았네요. 그러면은 이걸로 묘지의 열쇠랑 그 다음에 흰 납석이랑 그리고 또 살 게 있나?
레더실드라... 레더실드는 아니지. 네, 대충 이 정도를 구입을 해줍시다. 자, 가기 전에 석별을 언젠간 배워야 되니까 날감 빠진 다리 기슭을 가야 되나? 여기였지? 음. 언젠간 석별을 배워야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갑시다. 나는 모험을 하면서까지 모온을 잡을 생각은 하진 않을 거고, 아, 여기 어딘가에 쇠창살이 있을 텐데 여긴가? 여기입니다. 예. 여기 아이템이 또 수두룩 하잖아? 시부가리게 이미 있는데? <laughs> 굳이? 이런데 아이템이 족족 있잖아요? 이런 걸 먹어줘야 됩니다. 여기 있구나. 자, 도망갑시다. 어디? 어디서? 잔손을 들고서 여기 성녀의 탈리스만 쥐들도 좀 잡아주고, 아, 올라가서 눈이 안 보이는 언니야를 찾아가 줍시다.
Someone there? Oh, the dark surround little creeps so please.
얼음만 찌워준다? 만진다? 으흐, 으흐. 아니, 그게 아니고 일단 이렇게 얼음만 쪄줍시다.
Ah, yes, they will and
아니, 내 캐릭터 손목 왜 이렇게 얇아? 내가 마음이 다 아프다.
Oh, I, you, I, oh,
알았어, 종자로 삼을게. 따라와. 이렇게 이제 모온도 제 겁니다.
I am allied to you for.
그래, 고, 고마워. 내려가야 되는데 올라가죠? 왜 이렇게 얼굴이 어두워 보이냐? 자, 템도 좀 먹었겠다. 바로 책형의 숲까지 달려가 봅시다.
일단 여기서 한번 쉬고. 괜히 이상한 데서 다시 나올라. 이제부터 필요한 것만 다 먹고 바로 튀도록 할 겁니다. 자, 여기 소울 먹고 여기서 왼쪽으로 틀어주고 친구들 부를 거예요. 무시하면 되고. 왼쪽으로 가면은 아이템이 있긴 하지만 저한텐 필요가 없죠. 저는 여기가 더 먼저일 거예요 아마. 이쪽으로 가면 강아지가 두 마리가 있는데 이 두 마리들이 지키고 있는 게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이걸 먼저 먹도록 합시다. 자, 카림의 점자성서. 여기서 석별을 얻을 수 있죠. 모온의 반지. 기적의 데미지를 높여줍니다. 자, 이 녀석 바로 뒷잡 해주고 일어날 때 맞춰서 강공격 안됐네. <laughs> 어, 벌춤. 자, 나머지는 싹 다 무시하고 앙리를 만나러 갑니다. 좋아, 가자. 아니 근데 여기 앙리 올 때마다 생각하는 건데 굳이 여기를 올 필요가 있었을까? 그 생각이 들어요. 이 앙리 얘, 얘 때문에 내가 개고생을 많이 했단 말이지.
He's without his help, I would.
불의 찰타, 불의 찬탈자 엔딩 때문에 얘 개고생을 했었단 말이죠. 일단 청해수호자 이거를 받아주고 이쪽에 라이칸스로프 슬레이어가 있어요. 당당하게 하나 잡아주고 여기 세기석 파편 하나. 자, 그리고 여기도 세기석 파편 하나 더. 자, 다음으로 여기 라이칸스로프 슬레이어 두 마리를 지나면 오른쪽에 화도불이 있죠. 좋아요. 바로 씌워줍시다. 못 쉬네. 아, 나 방패 없었지? 아, 방패 없었지? 씌워주고 이쪽에 가서 드디어 갑옷 같은 갑옷을 입어줍니다. 탈주병 갑옷, 탈주병? 탈주기사 갑옷입니다. 자, 소울 먹어주고 오른쪽 이쪽으로 가시면은 엔피씨가 두 마리가 나오는데 쉽게 잡는 법 다들 알 거예요. 자, 와봐. 아야. 아야. <laughs> 좋아요. 둘 다 잡았습니다. 그레이트 클럽이랑 수영자의 대도. 자, 씌워주고 바로 가도록 합시다. 반란의 성체. 일단 제일 먼저 가야 될 곳은 여기 오른쪽에 보면 돌산 같은 곳이 보이죠? 아, 녹화의 반지를 내가 안 꼈구나. 스태미너 회복 속도 높여주는 거랑 프린 반지랑 이렇게 껴줍시다. 엘더그루의 목소리가 들린다. 울음소리라고 해야 되나? 좋아요. 일단 팔란의 불씨 하나, 귀환의 뼈조각 먹고서 이거 사용해 합시다. 마지막 자, 바로 나가서 쭉 왼쪽 말고 쭉. 그럼 여기 세계석, 세계석이래. 에스트 파편이 있죠? 여긴 세계석 파편이 있어요. 저긴 칠색석이 있습니다. 주변을 조금 둘러보면서 세계석 파편을 좀 먹어주도록 합시다. 그게 제일 좋겠죠? 요 근처에서 먹을 수 있는 세계석 파편은 이 두 개가 다고, 좀 더 가면은 저기 저게 세계석 파편이었나? 기억이 잘 안 난다. 썩은 성질이네? 필요 없어요. 바로 이 돌 계단 쪽으로 해서 올라가면은 그루가 두 마리가 나와요. 제가 정말 싫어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대면 죽는데 피해버렸네. 아니, 아까 어떤 시청자 한 분이 얘기하셨던 대로 스태미너를 좀 찍어 놓을걸. <laughs> 약간 후회가 되기도 하네. 살짝 찍어 놓을걸. 덮어줍니다. 그럼 두 번째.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기 보이는 불 나는 곳 봉화가 보이시죠? 저기로 가야 됩니다. 이제부터 갑시다. 가는 부분 왼쪽에 여기 계단 쭉 내려가서 그냥 저기 왼쪽에 있는 불 구루가 하나 보일 거예요. 저 녀석 세니까 무시하고 여기 세계석 가는 파편이 있으니까 가는 길에 먹어주고, 저 녀석은 개무시해주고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 바로 계단 있죠? 무시가 안 됐네요. 살려줘! 얘 잡히면 아픈데. 어. 고회차에선 아팠는데 저회차에선 살만하네? 의외로? <laughs> 뒷잡. 어디서 기습을? <laughs> 할만하죠? 자, 세 번째 불 꺼트려주고 바로 왼쪽에 길이 있을 거예요. 이쪽으로 가면 화투풀 있습니다. 이 그루 세 마리는 무시하기 쉬우니까 그냥 달리시면 돼요. 자, 그리고 쭉 달려서 내려가서 오른쪽 부분 아이템 보이죠? 저것이 바로 불사자의 뼈, 뼈조각입니다. 불사자의, 불사자의 뼈조각입니다. 좋아요. 먹어주고 무시하고 여기 이게 세기석 파편인가? 맞지? 얘네들까지 잡아주고, 자, 여기에 붉은피에, 어, 늑대피 검초 있어요. 이거 먹어주시고, 언젠가 쓸템입니다. 열 개까지 얻어야지 늙은 늑대 곡검을 얻을 수 있거든요. 그 효과가 좋기 때문에. 아, 여기 올라가서 화토불 밝히고 저 녀석, 저 늑대 시체에서 뭔가를 얻기 전에 이쪽으로 가면 그 도마뱀이 하나 있죠. 어, 드셔주시고 열어서 젤을 하나 먹고 환란에 있는 늑, 늙은 늑대한테 불사대 의뢰 서약 청한다. 환란의 파수꾼을 얻었습니다. 좋아요. 미안하다. 이거 하나 얻으려고 어그로 좀 끌었다. 아니 아니고 올라가서 뇌창이랑 어, 세계사 파편이랑 이것저것 얻어줍시다. 여기 위로 올라가면은 길 잃은 데몬이 있습니다. 죽으면 뭐 죽는 거고. 내가 세계사 파편이 몇 개 있지? 여덟 개가 있네? 의외로 꽤 많네요? 이제 제대로 된 갑옷을 입어줍시다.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룩이고요. 멋지잖아, 무엇보다. 나중에 용인의 사당 쪽에서 대종로 그에서 무명왕 잡는 곳에서 하벨이라는 놈을 잡으면은 여기로 왔을 때 하벨 갑옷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일단 길 잃은 데몬부터 잡죠. 아! 아 잠깐만, 이거 데미지가 좀 아플 텐데 죽나? 아하! 이걸 죽네. 똥겜. 똥겜 이걸 죽네. 자, 다시 올라갑시다. 내 소울 내놔. 저 녀석 주술이 은근 좋단 말이지. 바위 내뿜기가 은근히? 아니 그닥 좋다고 말 못하겠지만 사실 그, 그래 나쁘지 않아. 근데 나쁘지만 않아. 하, 이 녀석 상대로 잔불 쓰는 거 너무 아깝다.
엉덩이. 아니 진짜. 아니 진짜 못생긴 게. 아 잠깐, 왜 밖으로 던지면. 가끔 이런 일이 있습니다. <laughs> 가끔 밖으로 던지는 미친 짓을 할 때가 있어요, 저 녀석이. 하... 기분이 또 좋지 않군요. 이게 네, 가끔 있어요. 네, 가끔 있어. 가끔 있지. 가끔 있는데 왜 하필 지금이냐? 양, 왜 하필 방송 중이냐? 다시 간다. 아, 잠깐만, 내 소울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자, 다시 빡겜 하면서. 아, 아, 이번엔 잔풀 따위 필요 없다. 하나, 둘, 됐어. 하나, 둘, 셋, 점프! 피하고. 아, 이거지. 하나, 둘, 셋. 피하고, 피하고. 하나, 둘, 아! 야, 꼬리치기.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공격 안 하지? 잡기는 안 된다! 어, 셋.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니, 뭐 이딴 놈을 삼트를 하냐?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참네. 그래도 잔불 두 개 얻었으니까 그러려니 하고. 아니, 이런 녀석 하나 잡는다고 삼트를 하는 건 좀 아니지 않아? 흠.